제네시스 3.3 타는 친구들이 못 말리거든요. 정말로 못 말리는 친구들인데 그 부심이 어느 정도냐면 진짜로 R8 가져오지 않는 이상 아우디는 안 돼요.
아, 네.
걔네한테는 안 돼요.
Told my girl to pipe down, need it right now. Lately I've been going till the lights out. Got my face up and my eyes down. Shawty, now you know what this is like now. Now I got a big drop top and I'm rolling. And I told my girl I'ma be up till the morning. Feeling like I'm 2-3, cause you know I'm zoning. Shawty got a wave, we been chilling by the ocean. Now I got a big drop top and I'm rolling. And I told my girl I'ma be up till the morning. Feeling like I'm 2-3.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A5 스포트백 차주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8살 직장인, 그리고 아우디 A5를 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은 19년식이고요. 작년에 이제 제조한 거고 구매한 지는 한 2달 좀 안 됐어요. 그리고 아우디 A5 스포트백 모델입니다.
네, 지금 그러면 이 차량을 출고하시고 운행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키로수를 한 1000km 좀 안 되게 탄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아직도 따끈따끈한 <laughs> 네, 아직도 따끈따끈한 차량이네요.
네. 아직까지. 네. 네.
자, 그러면 이 차량 바로 장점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장점을 꼽자면 솔직히 이 차를 산 이유 중에 9할 이상이 전 디자인이었어요. 원래는 전차 A3을 탔다가 그 엔진오일 갈러 아우디 매장 갔는데 아, 이거 전시돼 있는 걸 보고 나서 다음날부터 두통이 시작이 됐어요.
네. <laughs> 네. 아, 이거구나.
에이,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뭔가 이거 내 차 볼 때마다 이거 다 부수고 싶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러다 진짜 병나겠다 싶어서 이제 바로 바꿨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 디자인이 9할이고, 그 다음에는 여기가 지금 차가 좀 가득 차 있어서 주행 성능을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이게 2000cc 엔진인데 그래도 이제 마력이 한 250마력 정도 나오고 하니까 괜찮게 잘 나가요.
아. 네. 네. 네.
휠도 이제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20인치 휠이, 예, 휠이 이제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휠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아, 20인치가 기본으로.
네, 나중에 타이어 갈 때 죽어나가는 거죠.
아, 그죠. 또 신발값이 많이 드니까.
<laughs> 이것도 장점이고, 그냥 제동 성능이랑 주행 성능이 솔직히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네.
제가 원하는 곳에서 쓸 수 있고 제가 기분 내키는 거에 따라서 밟는 거대로 나가고, 예, 이게 워낙 제가 만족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좀, 예, 디자인이 90%고 이게 한 10% 정도.
네. 원하는 만큼 나가주고. 네. 가장 큰 장점으로 볼 수 있겠네요. 디자인 다음으로. 네. 아, 그러면 또 다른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장점이요?
네.
다른 장점은 없습니다.
네. 설마 그거 빼고 없나요?
<laughs> 네, 없습니다.
<laughs>
그냥 차가 잘 나가고 잘 서고 이쁘면 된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차가 뭐 그 역할만 충실히 다 해준다면 차가 할 역할은 다 한 거죠.
네네. 네. 네.
단점이 너무 많나 보네요. <laughs> 자, 그러면 단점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단점 너무 많아가지고. 아, 단점은요, 후방 카메라가 정말로 쓸 수 없을 정도로 쓰레기예요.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화질 보이시나요? 이거 보고 주차하잖아요. 차 다 부서져요 진짜.
와, 이 후방 카메라가 이게 지금 2020년도에 말이 안 되는.
예.
<laughs>
저 이거 보고 당장 다음날 싸제로 가려고 갔는데 아우디는 이거 건드리면 너 3년 보증 못 받는다, 전기계통 건드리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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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점. 이건 제대로 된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흉악합니다. 네. 뒷자리 창문을 한번 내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자리 창문이 반밖에 안 내려가요.
네.
반도 채 안 내려가요.
혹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뒷자리 창문을 내려보시면 이게 끝이에요.
예. 네.
예, 그러니까 뭐 솔직히 말하면 A5 자체가 원래 쿠페를 기반으로 만들어져가지고 뭐 그렇다곤 하지만 그래도 문짝을 4개 만들어줬는데 <laughs> 저건 좀 아니지 않나.
네. 그러니까요.
애초에 그럴 거면 문짝 2개 만들고 출시하든가.
네.
아, 저건 좀 아쉽더라고요. 뒷자리에는 좀 벌칙 의자 뭐 그런 느낌도 약간 있고, 또 이제 HUD를 달아줬어요.
네. 네. 아, 앞에.
근데 달아줬는데
예. 네.
표시내는 게 속도 딱 한 개예요.
예. 아, 내비 정보 안 나오나요?
내비 정보 안 나와요. 딱 속도. 차선을 유지해준다는 기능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 기능을 키면 차선이 뭐 이탈됐는지 안 됐는지 그걸 표시를 해주는데 정말 쓸데없는 기능이거든요.
네. 그쵸.
예.
예. 그거는.
얘 속도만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속도는 그냥 이렇게 살짝 내려서 보면 이거 여기서 다 보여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생색을 안 냈으면 괜찮은데 이건 HUD도 달려있다 막 그래서 어우 막 <laughs> 이거 좀 아니지 않나.
네. 막 홍보까지 하면서.
속도만 나올 거면 솔직히 있으나 없으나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그 속도라도 나오는 거도, 예.
아, 예. 예, 감사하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같은 경우는 ACC라고 하죠.
네.
그 Adaptive Cruise Control, 이거를 하면 정말로 불안해요.
Adaptive cruise control. 네.
차 사가지고 나오는 길에 5분 만에 사고 날 뻔했어요.
예.
이거 했다. 제가 그래서 운전 미숙인 줄 알고 카페 같은 데를 찾아봤어요.
네.
근데 굉장히 원래 이거 자체가 다 불안하대요.
아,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믿고 운전하지 말고 고속도로 같은 데서만 쓰고 막힌 데서 쓰다가 누가 끼어드는 순간 예, 급제동 못해요, 잘.
네. 박는다.
<laughs> 이거 거의 쓸모가 없는 기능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저는 거의 안 가고 서울 시내만 다니니까 저한테는 딱히 쓸모 있는 기능 같진 않아요.
네. 네. 아우디 이거 본인 차량 맞으시죠?
네, 맞아요.
혹시 막 BMW를 타시는데 아우디를 까기 위해서 나오신 건 아니시죠?
아, 아니요. 아, 제가 말했잖아요. 디자인 정말 예쁘다고.
<laughs> 아, 네.
저 오직 디자인 보고 산 거라고, 이 차에.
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런 옵션이 있는지도 시승할 때 알았어요.
자, 네.
예, 보통 사람들은 다 조사하고 가잖아요, 차 살 때.
아, 그러셨구나. 네, 그쵸, 그쵸. 네.
저는 디자인 하나 보고 갔던 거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런 옵션이 만약 없었어도 저는 이 차를 샀을 거예요.
아. 자,
디자인이랑 잘 나가고 잘 서는 그 맛. 네.
자, 그러면 또 다른 단점.
이거 되게 이쁘게 만들어놨어요.
아, 예, 너무 보기에 좋아요, 디스플레이가.
예. 예, 예, 디스플레이 되게 이쁘게 만들어놓고 막 이것저것 기능을 다 만들어놨는데 그냥 좀 이쁜 쓰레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막상 여기서 이 내비를 켜놓고 막상 여기는 또 카플레이를 킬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면 이거는 자동으로 꺼져요.
아, 그쵸.
애플 카플레이를 키면 이 내비는.
아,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내비는 못 보고 다녀요. 사람이 볼 수 있는 내비가 아니에요.
그쵸.
이거는 있어 보이게끔 한 내비여서 이거는 좀 실용성이 정말 없어요.
네. 실용성은 없고, 그냥 <laughs> 보기에만 이쁜, 네.
네, 실용성이 정말 없고, 네, 보기에만 보고, 예. 그리고 뭐 핸드폰 정도밖에 놓을 수밖에 없는 수납 공간 정도? 진짜 수납 공간이 없거든요.
수납 공간이 적다.
예, 그래서 항상 핸드폰을 저는 여기다 둬요.
아, 여기 그냥, 네.
아, 여기다 두면 전자파 때문에 나중에 뭐, 예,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남자한테 항상 여기다 둡니다, 저는.
시트, 네. <laughs> 거치대를 또 끼는 거는 좀 거추장스러우니까 안 끼시는 것 같네요.
예, 예. 근데 막상 끼려면 또 거치대가 이런 데가 다 굴곡이 있어가지고 이런 데 유리에서 달아서 쓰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은.
네. 네.
내 송풍구에도 잘 안 들어가요, 이게 또 좁아가지고.
네. 자, 그러면 이 차량 타고 다니시면 주위의 반응이 어떠신가요?
아, 반응이요.
네.
재밌어요. 벤츠 BM 타는 애들은 우선은 콧방귀를 껴요, 아우디를 끌고 오면.
네. 아, 뭔 아우디냐?
아, 어떻게 젊은이에서 독일에서 벤츠 BM이지 아우디는 또 뭐냐 이거.
네. 네. 젊은이에서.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laughs>
재밌게 웃어 넘겨요, 저는 다.
네.
제네시스 3.3 타는 친구들이 이제 그 친구들은 진짜 못 말리거든요. 정말로 못 말리는 친구들인데 그 부심이 어느 정도냐면 진짜로 R8 가져오지 않는 이상 아우디는 안 돼요, 걔네한테.
아, 네.
아, 걔네한테는 안 돼요.
아, 네.
도대체 그런 부심이 어디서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은.
<laughs> 아, 옆에서 좀 그 3.3 타시는 분들이 좀 많이 뭐라 하셨나 봐요.
<laughs> 진짜로. 이제 무슨 얘기까지 들었냐면 너 WRC 대회 알아?
네.
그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레이싱 대회래요.
네. 예.
그래서 야, 이 새끼야, 르망 24 몰라 이 새끼야 하면서 르망 24 최고 우승 누구야 하면서 둘이 그냥 맨날 티격태격해요.
<laughs> 예.
재밌게 그냥 서로 이렇게 웃으면서.
네. 네.
그 친구들은 정말 아니, 그 제로백 그 막 CC에 대한 강박감이 굉장한 친구들이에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벤츠랑 BM 타는 친구들은 야, 벤츠 BM, 렉서스 아우디, 그러다 장난치는 애들은 렉서스 제네시스 아우디 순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까지 내리고 재밌어요.
네. 네. <laughs> 제네시스 아우디.
굉장히. 그러니까 말이 많아져요, 주변에서 아우디를 사는 순간.
네. 아, 그런 거로 이제 들으면서 다니는 게 아우디의 매력이다.
아, 재밌어요 진짜.
네. 그쵸. 또 차주님이 재밌어요 하는 말에 좀 의미심장한 <laughs> 뭐랄까, 제가 좀 그런 걸 느꼈거든요.
네. 저 독일에서 킬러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laughs> 근데 그 아우디의 이미지가 아쉽습니다. 네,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들으니까.
많이 이제 망가졌죠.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진짜 드림카로 꿈꾸던 차였는데 게이트 터지고 아직까지 솔직히 이미지 회복이 못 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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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위의 반응 얘기를 들으니까 그 아우디 차주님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또 공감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참 슬픕니다, 저는.
<laughs>
<laughs> 네. 이 차량을 이제 구매를 하실 때 다른 차는 고민 안 하셨어요?
네. 아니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벤츠 E클래스 쿠페에 이 차에서 2천만 원 더 주고 살 수가 있어요.
중요시. 네.
아, 너무 이쁜 거예요. 겉모습만 봤는데도. <laughs> 주차를 하는데 후방 카메라가 열리는 거 보고 저는 벤치마크가 딱 들어가고, 야, 이거 시름시름 또 앓기 시작했어요.
아, 뒤에 이게 띵. 네.
그래서 시승하러 갔어요.
네.
2월쯤 그쯤에 해가 뉘역뉘역 질 쯤이었는데 딱 탔는데 삼각별이 우선 딱 있어.
네. 네.
Ambient light 착 있어요.
네.
그냥 뽕이 내 차도 아닌데 취해가지고 이제 시승하러 나가잖아요.
네. 네. 네.
220D여 이제 디젤이어서 딱 밟는데, 제가 전차를 아우디 A3을 탔는데 A3보다도 그 처음 나갔을 때 그 밟는 느낌이 너무 둔탁함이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답답함.
그래서 이거 왜 겉은 이렇게 세련되게 만들어 놓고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렇게 밟는 느낌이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둔탁하고 진짜.
음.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거 딱 밟아보고 나서 차는 이렇게 밟는 즉시 바로바로 튀어나가고 그래야지 또 탈맛이 나잖아요.
음. 네. 그쵸. 예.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 운동 성능 때문에 벤츠 E클래스 그렇고, 제네시스도 주위에서 제네시스 너무 많이 추천했어요.
포기하시고. 네. 네. G70이요?
예.
어,
5천만 원이면 니 나이 28살이면 G70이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제네시스 분들한테 좀 욕을 많이 드실 수 있겠지만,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제네시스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생각을 안 해요.
네. 네. 어떤 얘기인가요? 셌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적어도 프리미엄 브랜드라면, 현대랑 독립된 브랜드라면 현대차 매장에서 팔면 안 되고, 적어도 AS 받을 때는 똑같이 블랜드 가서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렉서스 AS 받을 때 도요타 가서 받는 거 아니고, 아우디 받을 때 폭스바겐 가서 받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친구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친구도 솔직히 그거에 대해서는 반박을 못해요.
어, 그쵸.
네 현대차 매장 가서 차 3대 있으면 한 대 GV80이고 한 대 G80이고 한 대 산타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친구들이 그거에 대해서 얘기 못하는데, 그래도 너 요즘 국산차 잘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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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천만 원에 너 진짜 풀업 다 때려놓고 황제처럼 타고 다닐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솔직히 흔들리긴 했지만 남자가 또 한 번 맺든 10년은 지켜야 되잖아요.
그쵸.
친구한테 난 프리미엄 브랜드 아니야!
네.
딱 얘기했는데 다음날 G70 뽑아보면 또 뭐가 되겠어요 제가.
그쵸. 네.
<laughs> 그래가지고 G70 가감히 제끼고 그 전시장에 제 마음 흔드는 A5로 딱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이 차량 그 전체적인 비용 얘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원래 이 차 가격은 네이버에 쳤을 때 나온 출시가는 6,350만 원인가 그래요.
네.
근데 솔직히 이제 외제차를 할인 안 받고 사는 사람 없잖아요.
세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할인, 그리고 제가 원래 아우디 탔었기 때문에 재구매 혜택이랑, 그리고 아우디를 거기 인증 중고차 사업부에 넘긴다는 조건 하에 트레이드인 할인까지 다 받아서 그 취등록세 포함해서 5,400만 원 정도에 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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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300, 예, 취등록세 빼면 한 5,100만 원 정도에 산 거고, 예, 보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나이가 이제 만 26세 이제 넘어갔으니까 1년에 250 정도 나오더라고요.
5,400만 원이요. 네. 5,100 넘어갔으니까. 네.
자차 포함해서 250 정도 나오고, 이 차에 지금까지 기름값은 한 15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자차 포함 250만 원이요. 네.
그렇게 제가 막 고속도로 같은 데 달리는 게 아니어서 연비는 솔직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혹시 이 차량 현금 차량인가요? 할부 차량인가요?
반 현금 넣고 반 할부로 끊었어요.
아, 그러면 그 조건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 나오나요? 월납입금이?
월 납입금 75만 원 정도 나오고, 네, 5만 원 나오고 저 3년에 75, 예.
75만 원. 몇 년이요? 3년에 했을 때. 그러면 50% 넣었을 때 이 정도 조건이다라는 거 다른 분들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차량 이런 분들께는 추천하고 이런 분들께 추천하지 않는다.
진짜로 패밀리카로 쓰고 실용적인 거를 중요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사람들한테는 솔직히 진짜 추천하지 않아요.
아.
아까 뒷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문도 진짜 답답하게 열리고 굉장히 좁고, 그리고 이게 5천만 원에 또 꽈뚜루까지 <laughs> 넣었다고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4인승이에요 어떻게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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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솔직히 실용적인 부분은 없어요 거의.
<laughs> 네.
그냥 오로지 젊은 그 디자인적인 멋이랑 그리고 2000cc에 맞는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보고 사는 거지, 그렇게 실용적인 차를 생각을 한다면 그랜저나 소나타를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혹시 꼭 하셔야 되는 말씀 있으실까요?
이 차량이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페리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 차가 지금 할인을 정말 많이 때려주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페리가 진짜 크게 많이 바뀌는 건 없어요. 라이트 정도 살짝 바뀌는 정도인데, 만약에 나는 곧 죽어도 구형이 싫다 그러면 만약에 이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하반기에 신형을 기다렸다 구매하시고, 이 차 지금 옵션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네. 네. 네.
20인치 휠에 뭐 선루프에다가 뭐 이것저것 넣어줬는데 독일 차가 5천만 원이다? 솔직히 저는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정말 좋은 거예요. 정말 좋은 거예요.
예.
네.
왜냐면 휠 타이어 값만 합쳐도 300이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나 그냥 가성비를 좀 중요시 여긴다 그러면 저는 이 차 아직까지 이제 전시장 같은데 여러 군데 전화해보면 재고차 남아있는 데 있대요.
네. 네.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선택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진짜 마무리 총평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장난스럽게 얘기를 했지만 저는 이제 전에도 이제 아우디 A3을 시작으로 이제 일로 온 거기 때문에 좀 이미지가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한테는 이제 어느 정도 추억이 있는 브랜드고 앞으로도 계속 타고 싶은 브랜드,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또 현재 진행형이기도 하고. 네. 자, 오늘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아, 저 살짝 제네시스 얘기한 게 이제 현대에서 이제 뭐 이제 들고 오는 거 아닌지.
<laughs> 네. 네. <laughs> 아, 오늘 방송의 그 팩트는 딱 한마디였습니다. 제네시스는 <laughs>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니다!
친구들끼리 장난 삼아서 하던 말인데 어느새 저도 저한테 세뇌가 된 것 같아요.
네. 아.
G70 3.4 걔 때문에.
네.
네, 저도 이제 맨날 장난 삼아서 하던 말이었는데 세뇌가 된 것 같고, 실제로 G80 정말 좋은 차입니다.
네. 아, 그럼요.
예, 정말 아직까지 타본 적은 없는데 유튜브로만 봐도 모든 유튜버들이 다 이렇게 막 추천을 하더라고요.
좋죠. 네. 네. 극찬을 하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